여러분 반갑습니다. 또봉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원익홀딩스를 가져왔습니다. 최근에 차트를 보시면은 오늘 올라가기 직전까지를 한번 볼까요? 한 차례 올라왔다가 상승폭이 조금 둔화됐었죠. 그랬다가 오늘은 아침부터 강하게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어요. 어제 저녁에 좀 흥미로운 보고서가 발간되었죠. 그 내용이 뭐냐면은, 자, 그 내용을 뭐냐면은 삼성전자가 휴머노이드 가지고 매출 380조 청사진이다 해가지고 이재용 반도체 이후 먹거리 로봇에 걸었다라는 흥미로운 기사가 나왔어요. 이 얘기는 뭐냐면은 23일 날 투자은행이죠. 모건스탠리가 2050년경에 4조 7천억 달러, 한 6,500조 원 규모로 성장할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에서 삼성전자가 상당한 매출을 올릴 것이다 라는 예상을 했고요. 모건스탠리가 뭐 그런 얘기를 했어요. 삼성전자는 휴머노이드 로봇만으로 2050년이면 이재용 회장은 아마 지구에 안 계실 거는 같은데 2050년 1600달러에서 최대 5,060억 달러의 매출 기회를 만들 기회가 있다라고 분석을 했고요. 평균적으로 삼성전자는 2710달러, 그러니까 378조 원 정도 로봇 휴머노이드에서 매출을 수익을 창출할 수 있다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이 378조 정도를 이제 예상을 했는데 이거는 지난해 삼성전자 매출의 301조 원보다 무려 25% 정도 더 큰 규모예요. 반도체를 담당하는 DS 부분이 올린 110조 원과 비교해서 3배 정도 높은 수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제가 영상을 통해서 원익홀딩스도 말씀을 지속적으로 들어왔었죠. 자, 11일 전에 원익홀딩스 요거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고 또 보세요. 2주 전에도 2차 상승 준비 놓치지 말라 해가지고 반드시 지켜야 할 매매 포인트 2주 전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클로봇도 마찬가지예요. 클로봇도 제가 좋은 종목만 찍을 거 아니에요. 뭐 엉뚱한 종목 찍겠습니까? 자, 클로봇도 8일 전에 이렇게 다 말씀을 드렸던 그러한 상황인데요. 자, 보시듯 원익홀딩스 2주 전에부터 계속적으로 그거를 말씀드렸었죠. 그리고 방금 보여드렸던 클로봇 역시도 자, 제가 그 원익홀딩스와 <laughs> 클로봇에 대해서 이렇게 열심히 외쳐드리고 있었던 상황이에요. 클로봇도 역시나 오늘 남다른 포스가 나오죠. 오늘도 신고가를 만들고 있는 상황이에요. 공부방에서 이런 얘기를 적어드렸었는데요. 공부방에서 오늘 아침에 9시 20분에 이런 얘기를 적어드렸습니다. 우린 깐부잖아 <laughs> 라는 얘기했는데 뭔 말인지 알지? 이런 얘기를 적어드렸었는데 이게 뭔 말인지 한번 말씀드려보면은 삼성이랑 원익그룹은 오랜 기간에 걸쳐서 반도체라든가 디스플레이 분야에서 긴밀한 협력관계를 맺어온 대표적인 협력사예요. 이러한 관계는 원익그룹의 로봇 사업 계열사인 원익 로보틱스에도 영향을 미칠 것이고요. 원익그룹의 주요 계열사에는 삼성 출신들이 많이 포진돼 있죠. 이는 뭐예요? 삼성 내부의 구조를 잘 이해하고 있고 협력관계를 더욱 원활하게 만드는 요인입니다. 그러면 원익 로보틱스와 삼성과의 직접적인 관계는 어떻게 되느냐? 원익그룹과 삼성 요 관계는 그럼 어떻게 되느냐? 그게 중요하겠죠. 이러한 기사가 나오자마자 원익홀딩스가 가장 먼저 튀어나가는 그런 흐름이 나왔으니까요. 이게 중요하겠죠. 원익 로보틱스 자체에 대한 삼성의 직접적인 지분 투자나 구체적인 협력 사례는 현재까지 공개된 정보는 제한적이에요. 하지만 말이죠. 원익그룹 전체가 삼성과 강한 유대관계를 형성하고 있는 만큼 향후 로봇 사업 분야에서도 협력 가능성이 충분하다라고 시장에서는 보고 있는 거예요. 특히나 원익 로보틱스 있죠. 원익 로보틱스는 물류 자동화 솔루션 등 로봇 기술을 개발하면서 다른 기업과 협력을 모색하고 있는데 그게 삼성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것이고요. 원익홀딩스를 그냥 흘려보내서는 안 될 겁니다. 원익홀딩스 공부방에서 그동안에 했던 메시지 한 번씩 간단하게 보시죠. 9월 7일 날 이런 말씀드렸습니다. 원익홀딩스 이놈은 무조건 가는 거다. 무조건 간다 시리즈 해서 원익홀딩스를 9월 7일 날 말씀드렸었죠. 9월 2일 날은 뭐라고 말씀드렸을까요? 원익홀딩스 무조건 급등이 나갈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이렇게 공부방에서 계속적으로 원익홀딩스에 관한 메시지뿐만이 아니라 매수 시점까지 계속적으로 짚어드리고 있죠. 그리고 8월 28일 날은 무슨 말씀드렸어요? 원익홀딩스 해가지고 계속 도배를 해놨습니다. 원익홀딩스 땅땅 제2의 풍산처럼 되는 것이다 라고 계속적으로 말씀드리고 있고, 역시나 클 로봇 같은 종목까지도 같은 로봇이지만 계속적으로 끌고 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모두 다 어떻게 돼 있어요? 원익홀딩스라든가 클 로봇이라든가 제가 지금 딱 두 개만 말씀드렸지만 모두 다 어마어마한 수익이 나오고 있어요. 이걸 어마어마한 수익이 지금 현재 나오고 있죠. 그런데 여러분들은 이걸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걸 아셔야 돼요. 오늘 이런 기사를 9시 20분 정도에 올려드렸어요. 코스피 50% 올랐는데 내 계좌 왜 이런가 봤더니 삼성전자, 하이닉스 상승 몫이 3분의 1이다 라는 기사가 나왔어요. 이 얘기는 뭐냐면은 지금 삼성전자와 하이닉스의 시가총액이 엄청나게 커졌어요. 뭐 삼성전자는 별로 커진 건 아닌데 하이닉스가 엄청나게 커졌어요. 그러면은 요 number one, number two 얘들이 지금 하드 캐리를 하게 되면 지수는 4천, 5천 금방 붙어요. 그런데 말이죠. 중요한 거는 중요한 거는 말이죠. 계좌가 안 올라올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이건 뭐 미국 시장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미국 나스닥 100 이런 거는 많이 붙이는데 러셀 이런 것들은 못 올라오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특정 섹터에서 하드 캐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특정 섹터로 들어가지 못하면은 손가락 빠는 상황이 들어와요. 그래서 지수가 4천이 가든 5천이 가든 나와는 전혀 관계없는 그러한 상황이 만들어질 것이고요. 그만큼 종목 선정이 매우 중요합니다. 제가 여기 영상에서도 보여드렸지만 로봇 안에서도 이런 원익홀딩스라든가 클 로봇이라든가 지금도 신고가 나가는 그러한 종목들만 영상을 찍어드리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그걸 계속적으로 받아보시려면은 구독도 한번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구독을 눌러주셔야지 바로바로 새로 올라가는 종목들에 대해서 영상 받아보실 수가 있으니까 구독을 눌러주시면 조금 더 편안하게 빠르게 받아보실 수가 있을 것이고요. 종목 선정이 엉뚱해지게 되면요. 이거는 4천 가든 5천 가든 남의 잔치에 불과할 것입니다. 소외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저희가 그래서 공부방에서 지금 원익홀딩스라든가 이런 것들을 아주 그냥 8월 <laughs> 말부터 아주 친절하게 계속적으로 설명드렸던 이유가 바로 거기 있는 겁니다. 아무 종목이나 하는 게 아니고요. 공부방에서 원익홀딩스만 해도 이런 걸 올렸잖아요. 원익홀딩스 로봇이 삼성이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고, 무료 추천주로 8월 28일이, 8월 28일이면 언제예요? 요때쯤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이제 추천을 나가서 준비가 됐었던 그런 상황이고, 원익홀딩스 보세요. 자, 어디예요? 6,420원에 추천 드려갖고 지금 얼마예요? 오늘 장중에 뭐 15,000원도 넘었습니다만 벌써 100%가 넘는 수익을 여기에서만 잡으셨어도 충분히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으시겠죠. 저희가 공부방에서 이렇게 매매 시점에 대해서 언급을 드릴 겁니다. 공부방 들어오셔서 정성스럽게 준비한 음식 같은 종목들을 받아보시기 바라겠고요. 지금 공부방에서 들어오시는 방법은 먼저 말씀드리고 원익홀딩스 차트를 한번 봐드릴게요. 공부방 들어오시는 방법은 여기 보이시는 전화번호 있습니다. 5017-9028로 문자 메시지 8번만 보내주세요. 8번만 보내시면은 공부방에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가 갈 거예요. 그러면 링크 클릭하셔서 들어오시면 끝이에요. 비용은 얼마다? 무료입니다. 무료고 저희가 전화를 드리지가 않습니다. 영상 찍고 공부하고 그러기도 바쁩니다. <laughs> 전화 드릴 일은 1도 없고요. 저 보이시는 전화번호 5017-9028 문자 메시지 8번만 보내주세요. 그러면 끝이에요. 입장하셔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공부방에서 추천드리는 종목들을 받아가시기를 바라겠고요. 원익홀딩스 계속적으로 끌고 갈 거예요. 끌고 가고 어느 시점까지는 뭐 끌고 가다가 어느 시점에 뭐 변화가 있겠죠. 그런 시점에서도 마찬가지로 공부방을 통해서 소식을 전할 거니까 일단은 구독도 해두시고 공부방에 들어와 계세요. 영상을 찍어서 말씀드리는 거는 좀 대응하는데 실제와 시간차가 존재를 합니다. 그렇잖아요. 제가 지금 영상을 뭐 아침 10시에 찍었는데 이게 뭐 1시에 올라간다. 그러면은 실제와 시차가 존재하겠죠. 그래서 정확한 매매의 타이밍을 놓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공방에 들어오셔서 그거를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원익홀딩스 차트를 볼게요. 지금 제가 여기 형광색으로 칠했던 자리가 집중적으로 매수 추천을 했던 자리예요. 그리고 현재는 매수 추천을 멈춰 있는 상태죠. 왜냐? 여기서 다 샀거든요. 다 샀기 때문에 현재는 매수 추천이 아니라 끌고 가면서 정확한 매도의 자리를 이제 포착을 하겠죠. 그런데 매도는 그렇게 쉽사리 하지는 않을 겁니다. 왜냐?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이렇게 장기간 횡보를 하고 장기간 거래가 준비된 종목이에요. 이게 우연하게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원익홀딩스 그 전에 어떤 일이 있었나 볼까요? 자, 봐요. 아무것도 없잖아요. 아무것도 없다. 그러니까 뭐예요? 이 종목이 이슈가 없었던 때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방치돼서 완전히 뭐 시골의 빈집이죠. 그것처럼 방치가 됐다가 지금 여러 사람이 <laughs> 나도 여기 살겠다고 들어온 거예요. 이 거래량은. 그래서 이거는 단기적으로 끝낼 수 있는 사안은 아니라고 보는 거예요. 지금 비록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오늘 고점이 얼마예요? 고점이 19%까지 올라갔어요. 19%까지 올라갔었지만은 지금 이렇게 몰려든 거래량은 단기간에 여기서 끝낼 수 있는 사안이 아니다 라는 것을 말해주는 것이고요. 지금 보시는 거는 주봉이에요. 주봉인데 제가 줄을 세 줄을 그어놨습니다. 그 세 줄은 곳곳에 저항선으로 작용했던 그러한 포인트들이고요. 그런데 지금 현재를 와보죠. 현재를 보면 모든 저항선을 다 돌파해놨죠. 다 돌파해놓은 상황이고 지금은 거칠 것이 없는 상황이잖아요. 그런데 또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모든 저항선을 돌파했는데 거래는 최다로 모여들었다. 뭐예요? 지금부터 새로운 걸로 변모해가지고 나간다고 하는 게 이 주봉상에서 딱 나타나는 그러한 모습이고요. 자, 보세요. 모든 저항선을 역사상에서 가장 많은 거래가 현재 모여들었죠. 그리고 모든 저항 라인을 다 돌파해놓은 그런 상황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뭐가 두려워요? 두려울 게 없죠. 다만 포모가 와가지고 이거 올라간다고 오늘 19%까지 올라갔습니다만 거기서 매수한 사람만 두려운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지금 요렇게 어마어마한 거래량을 실어놓고 새 시대를 열어가고 있는 종목이다 라고 이해해야 되고요. 보시는 거는 월봉이에요. 월봉상에서 지금 어때요? 역시나 최대 거래가 다 모여있는 그런 모습이죠. 예. 예를 들어서 이러한 모든 종목들이 시대의 주도주들을 한번 보게 되면은 시대의 주도주들이라는 것은 모두 다 이러한 형태의 차트를 두고 거기서부터 시작이 됐던 겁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지금 부들부들 떨 이유가 <laughs> 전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독을 눌러주시고 제가 전하는 소식을 빠르게 받아보시기를 권해드릴게요. 구독을 눌러놔야지 뭐 올리는 거, 영상 올리는 거나 요렇게 저희 공부방에서 요렇게 원익홀딩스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거를 빨리빨리 받아보실 수가 있죠. 구독을 눌러주셔야 영상을 빨리 접하실 수 있을 거고, 공부방에 들어와 계셔야 요렇게 매수 포인트 딱딱 나가는 거를 빠르게 잡아 나가실 수가 있겠죠. 자, 제가 요것은 잘 안 봅니다만은 Q봉입니다. Q가 뭐예요? 분기죠. 분기봉으로 봐도 <laughs> 요번 분기에 엄청난 거래가 이렇게 모여들어서 완전히 새 시대를 열어가겠다라고 저한테는 원익홀딩스의 차트가 나는 완전히 새 시대를 열어갈 거야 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저는 그 소리가 들리거든요. 다시 일봉으로 왔어요. 요렇게 보시면 요걸 다 지워볼게요. 다 지우고 요렇게 볼게요. 오늘 급등이 나갔다가 밀렸죠. 그러면 내일은 어떻게 될까? 이거 바로 뭐 만약에 뭐 삼성전자에서 <laughs> 인수를 한다라는 소식이 아닌 이상 내일 말이죠. 요렇게 쉴 가능성이 높아요. 요렇게 단봉으로 잔잔바리로 요렇게 해가지고 또 시간이 흘러서 올라가고 올라가고 그런 흐름이 만들어질 거예요. 제가 클 로봇 해가지고 영상을 계속적으로 찍어드렸었는데 클 로봇 가지고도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요날도요. 클 로봇이 어느 날 이렇게 끝났어요. 오늘 원익홀딩스의 차트와 비슷하죠. 그래서 제가 요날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내일 다시 이만하게 올라가면은 여기서 물렸던 이 많은 거래량 물린 사람들이 얼마나 행복하겠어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요건 빨리 안 올라간다 라고 영상에서 말씀드렸어요. 자, 어떻게 됐는지 볼까요? 자, 클 로봇 다음날 어때요? 빨리 안 올라가요. 이런단 말이에요. 원익홀딩스도 이렇게 요렇게 잔잔바리로 잔걸음으로 걸어갈 가능성이 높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 또 올리고 쉬고 또 쉬고 오늘 신고가를 또 만들고, 지금 원익홀딩스도 말이죠. 오늘 고점을 한번 스르륵 터치하고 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방금 보여드렸던 클 로봇의 케이스처럼 단봉을 오늘 올라갔다 그냥 요렇게 단봉을 만들고 그러는 사이에 이동평균선이 이렇게 따라붙겠죠. 그래서 비빌 언덕을 만들고 여기서 또 올라가고 이런 흐름이 예상이 됩니다. 이것은 홀딩하셔야 되겠고요. 지금 시장의 주도 섹터라고 오늘 뭐 바이오가 조금 빠집니다만은 주식이야 뭐 항상 오르고 내리고 하는 거죠. 바이오, 원전, 그리고 로봇, 뭐 기본적으로 좋은 섹터가 있을 거 아니에요. 여기에서 산분할로 해가지고 종목을 끌고 가시기를 바라겠고요. 로봇 안에서도 지금 원익홀딩스입니다만은 로봇 안에서도 이렇게 한 3개 정도로 나눠 가시기를 저는 권유하는 바입니다. 나는 무조건 원익이다 라고 해요. 나는 무조건 삼성에서 빌붙어서 원익 갈 거야 라고 하기보다는 현대차와 관련된 것도 하나 끼고 계시고 LG랑 관련된 것도 하나 끼고 계시고 그렇게 해야 되고요.
이 원전 안에서도 나는 무조건 현대건설 이런 거 하지 말고요. 좀 딱딱한 사고방식 말고 유연하게 그렇게 포트폴리오를 깔고 나가셔야지 훨씬 더 좋은 결과가 나올 수가 있고요. 제가 우리 기술에 대한 영상도 자주 찍어드렸습니다. 자주 찍어드리고 어제 같은 경우도 우리 기술 4230원 여기서 다시 무료 추천을 드리기 시작을 했었죠. 그런데 우리 기술 요런 종목도 말이죠. 원전 그러니까 뭐예요? 하이닉스가 올라가면서 같이 올라갔던 게 한미 반도체잖아요. 그렇듯이 이러한 우리 기술은 뭐예요? 두산 에너빌리티가 올라가면서 끌고 올라가는 게 우리 기술이란 말이죠. 그래서 방금 말씀드렸던 처럼 유망한 섹터를 이렇게 기본적으로 깔고 계시고 그 중에 하나도 우리 기술이 해당이 될 겁니다. 벌써 이런 얘기를 적어드렸어요. 9월 16일 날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가 많이 쉬었죠. 그런데 9월 16일 날 무슨 얘기를 적어드렸냐면 두산 에너빌리티의 상승에 발맞춰 원전 기자재의 시간이 온다. 순차적으로 다 수익 낼 수 있게 준비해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9월 23일 날 이렇게 우리 기술이 추천이 딱 나갔던 거예요. 그럼 우리 기술 오늘 현재 얼마예요? 오늘 뭐 여기서 말씀드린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현재 새로운 시세가 형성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포트폴리오를 좀 분산하실 필요가 있어요. 지금 왜 그러냐면은 삼성전자, 하이닉스 요 두 개만 크게 땡겨도 말이죠. 지수는 4천, 5천 금방 들어와요. 그런데 종목 선정이 엉뚱해지면은 아까 뭐였죠? 많이 올라갔는데 네 개자는 왜 그런가? 개미들 한숨, 그런 기사를 보여드렸었죠. 그렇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공부방에 들어오셔갖고 저희가 제시하는 거 안에서 그 바구니 안에서 그 바켓스 안에서 거래를 해보시면 시장에서 주는 수익 오롯이 가져가실 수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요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문자 메시지 8번만 보내주시면 공부방에 입장이 가능하세요. 5017-9028 문자로 8만 보내주신 입장이 가능하니까 요렇게 저희들이 드리는 메시지와 종목 추천까지 한 방에 다 원스톱 쇼핑으로 받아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비용은 없어요. 무료고 전화드리는 일도 절대 없어요. 문자 보내시면 링크 보낼 거예요. 링크 클릭만 하시면 저희 공부방 지금 2만 분이 넘게 계세요. 그래서 아무 소리나 헛소리나 하면 안 돼요. 정제되고 준비된 말만 해야 돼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정성을 다해서 종목이랑 시황이랑 적어드리고 있는 그러한 공간입니다. 그래서 많이 찾아와 주시고 다음 영상 원익홀딩스든 클로봇이든 우리기술이든 뭐 제가 영상을 찍어 드릴 거예요. 영상 받아보시려면 구독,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상 영상 마치겠고요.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응원하는 또봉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